안녕하세요. 저는 코인 자동매매 프로그램 비트패스 최훈 이사입니다. 자, 7월 4일 6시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저께 이제 교차와 격리, 추가 진입 횟수, 추가 진입 간격, 뭐 이런 것들을 어떤 장에서 좀 유리한지, 이제는 실질적으로 좀 투자를 하시는 뭐 방법이라고 할까요? 투자를 하시는 이제 전략들에 대해서 좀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 부분을 조금 참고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시면은 어느 정도 좀 수익을 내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무조건적인 수익을 뭐 낼 수 있다라는 전략이라기보다는요, 지금 뭐 데이터로만 따지면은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고 계시는 전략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셔서, 그리고 좀 한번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본인의 어떤 매매 스타일과 매매 방법과 좀 맞다라고 하면은 그대로 적용하시면 되는 거고, 아니면 본인의 어떤 상황이나 뭐 투자 금액 이런 여건에 맞게 또 접목을 시키셔서 사용을 하시면은 충분히 좀 건강하고 유익하고 또 수익이 좀 날 수 있는 매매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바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매매를 했을 때 강점이라고 할까요? 강점. 자, 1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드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는 겁니다. 자, 그 이유는 제가 어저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만약에 1억을 투자를 했는데 라고 가정을 했을 때 내 투자금의 10%만 제가 사용을 한다 라고 하면요, 만약에 레버리지를 10배로 한다, 청산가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선물 투자에서 청산가가 정해지지 않는다는 건 현물 투자와 다를 게 없다는 거죠. 말 그대로 리스크를 없앤다는 겁니다. 제가 선물 투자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선물 투자는 기본적으로 high risk high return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저희는 하이 리턴을 가지고 가되 리스크를 로우로 만들기 위해서 이 증거금을 담보로 잡는다는 이 교차 매매를 했을 때 청산가를 없앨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분명히 뭐 상황마다 좀 다르겠지만 지금 저희가 들어가 있는 이 종목들을 보면요, 지금 보면 강제청산가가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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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밑에 것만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말은 어떤 말이냐? 자, 이렇게 강제청산가를 선물 거래에서도 없앨 수가 있다. 자, 저희 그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 선물 투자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항상 물어봅니다. 제 돈 다 없어지면 어떡해요? 교차 매매했다가 제 돈이 전부 다 없어지면 어떡해요? 라고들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지금 보셨죠 방금? 상황마다 좀 다르겠지만 강제청산가가 생성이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부분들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자, 뭐라고요? 시드가 많으면 많을수록 청산가가 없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시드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이유 두 번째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 자체가 일단은 분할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낮추고 그 다음에 조그마한 반등에도 매도를 해 수익을 남겨준다 라는 게 프로그램의 기본적인 매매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 전략을 한번 볼까요? 지금 기본적으로 저희가 들어가는 이런 금액들이 자 보시면은 뭐 2700달러 들어가 있는데요. 자, 8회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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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회차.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네 종목이 지금 8회차에 걸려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 2700달러, 말 그대로 이게 한 300만 원 정도 된다고 가정을 하면요. 300만 원을 한꺼번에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300만 원 나눠가지고 8번에 쪼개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손익률이 39%가 남는데도요. 이 39%는 우리가 손해를 봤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게 어떤 거냐면은 지금 0.7달러죠. 말 그대로 1,300원의 손해도 아니라는 겁니다. 이 지금 손익률 39%는 내려갔을 때, 싸졌을 때 사기 위한 프로그램의 정상적인 매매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것만 보시고 마이너스 39% 큰일 났네. 아, 큰일 났다. 이거 1,000만 원 투자하면은 400만 원 정도 날라간 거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저희는 한꺼번에 매수를 하고 한꺼번에 매도를 하는 그런 위험성 있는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8번에 나눠서 안정성 있는 투자를 하기 때문에 지금 마이너스 37%여도 지금 손해가 얼마가 났죠? 뭐 700원도 지금 손해가 안 났다. 두 번째, 자, 프로그램을 쉬면 안 된다. 아, 내가 8회차 정도면은 좀 안정적으로 투자를 설정을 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8회차를 넘어서서 종목이 움직이게 되면 자, 어떻게 되죠? 과감하게 손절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죠? 당연히 프로그램은 멈춰 있습니다. 자, 해결책은 당연히 분산 투자를 한다입니다. 뭐 예전에도 지금 좀 유행했던 방법들인데, 자, 뭐 세 가지, 네 가지, 그리고 한 가지 종목당 들어가는 시드 금액을 뭐 15% 하시는 분도 있고, 뭐 18% 하시는 분도 있고, 20% 하시는 분도 있고, 자, 뭐 이렇게 본인의 어떤 투자 성향에 맞게 본인이 이렇게 결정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세네 가지 만약에 종목이 들어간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A라는 종목이 변동성이 심해졌다 라고 하면은 자, 여기서 물리게 돼버리겠죠. 자, A라는 종목은 멈추게 됩니다. 매매가. 그래도 B라는 종목과 C라는 종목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주고 있기 때문에 이 A라는 종목이 다시 반등을 해서 정상적으로 거래가 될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어떤 수익 구조가 이 BC라는 데서 발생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겠고요. 오늘도 투자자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